스가랴 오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그가 가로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니라. 또 가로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는 동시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가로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넣고 납조각을 에바 아구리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왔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매 내가 이르되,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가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에바 속의 여인은 죄악이다라는 제목으로 김한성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적용하시고 그 우리 하나님의 창조와 우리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가르침의 역사를 찬양합니다. 에바 속의 여인은 죄악이다. 이 에바는 곡식을 이제 담는 그런 큰 그릇을 말합니다. 여인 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그릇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뭐라고, 그 여인의 정체가 뭐냐 그렇게 얘기했을 때 그 여인은 이제 온 세상의 사람들이 다 이와 같다. 그리고 그 여인은 바로 죄악이다 그랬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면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내용을 보면은 뱀 마귀가 여자 하와를 유혹해서 거짓으로 속여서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 하나님과 인간의 언약을 그 파기해버리는 그러한 이제 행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정령 죽음을 당한다는 그 언약의 관계가 이제 거짓에 속은 인식으로 결코 죽지 않는다 하는 것으로 변질되어 있어서 결코 죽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그 행위들은 정령 죽음을 영적으로 이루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여, 여인에게 들어온 이 뱀의 인식, 그 인식은 모든 사람, 우리 인류의 모든 사람의 인식입니다. 남자 여자도 할 것 없이 다 이 뱀의 인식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남성이 남성이 뭔지 모르고 여성이 여성이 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에바 속의 여인을 두 천사가, 여자가 나타나서 그걸 들고 이제 시날 땅으로 간다 그럽니다. 시날 땅이 어떤 땅입니까? 인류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노아 홍수를 통해서 심판을, 심판을 당, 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행한 일이 바로 이제 바벨탑, 그 바벨탑을 하나님 앞에 세웠는데 그 바벨탑을 세운 땅이 바로 시날, 시날 땅입니다. 예? 그곳으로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그곳에서 전을 세우고 그 여인을 그 전에 두게 됨으로써 이제 거기서 다스리게 된다. 이건 뭡니까? 세상에 이 뱀의 인식이 여인을 통해서 들어왔고 그 여인의 그러한 인식의 역사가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타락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뱀의 인식의 체계가 여인을 통해서 역사합니다. 우리나라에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인에 의해서 발휘됩니다. 예? 그리고 무슨 개를 갖다가 이제 가족으로 이렇게 등록을 하자, 이런 등록법을 만들지 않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 변질된 여성의 그런 인식에서 이것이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에 대한, 동성애에 대한 그런 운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경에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여인을 다스릴 것이요 여인은 너를 사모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 다스림이 있어야 됩니다. 여인의 이런 잘못된 뱀의 인식에서 발생되는 감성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에바 속의 여인, 이 에바 속의 여인의 역사를, 이 예, 저주의 역사를 우리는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우리 인류는 그걸 다스리지 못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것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한 그 인식으로 이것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에바 속의 여인의 이 악한 역사를 다스림으로써 다시금 하나님 앞에 바벨탑을 쌓고 망하는 그러한 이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모두가 예수를 믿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